네, 저희 한 이 분 정도 숨 돌리고 시작할게요. 제가 두바이에 다녀와가지고서 네, <laughs> 지금 공항에서 바로 왔는데요. 네, 그래가지고서 어떻게 좀 초콜릿을 좀 드렸습니다. 네, 아닙니다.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에스 일 기라고 하는 이 시절의 컨셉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연기 과정에서 우리가 가장 그 주안점을 둬야 됐던 것은 사실 말하자면은 이, 이 특정한 용어의 뜻을 알고 그리고 어떻게 이것이 기본적으로 돌아가느냐라고 하는 부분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일 기에 와서 다시 이론 강의를 되풀이하면서 이제부터 좀 해주셔야 되시는 것은요. 우선은 암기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암기를 위한 교재가 바로 이 서브노트라고 하는 교재입니다. 사실상 이 서브노트에 있는 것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한 영 점 삼 정도가 더해지면은 우리의 시험범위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더해지는 한 영 점 삼 정도의 비율이라고 하는 것은요, 앞으로 나오는 최신 판례에 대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래도 나오기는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서 놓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과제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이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드리는 부분이 보충자료라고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배경 판례의 사실관계하고요. 그리고 사안의 적용과 같은 것들을 어떤 식으로 써야 되는지, 그리고 판례가 이런 사실관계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평가를 했다와 같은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 나와 있는 이 보충 자료들은요, 암기해야 될 부분이라기보다는 외우, 그 이해하면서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한편 이와 관련해 가지고서요, 우리는 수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해야 하는 것이 존재를 합니다. 교수님들의 생각으로는요, 암기를 잘하고 있고 이해를 잘하고 있으면은 답안은 당연히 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것이 짧은 시간에 합격을 해야 되는 수험생들에게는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결국에는 내가 이렇게 머릿속으로 넣은 것들에 대해 가지고서요, 어떻게 답안으로 현출해서 토해내야 되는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서 어느 정도 좀 빠른 패스트 트랙이라고 하는 것이 좀 필요해요. 그런 부분들을 돕는 것이 단권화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일 겁니다. 이 단권화의 작업을요, 일 기 때 한번 제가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 기는 사례에 집중을 할 겁니다. 그리고 삼 기 때 다시 정리 차원에서 다시 하게 되는데요. 어떤 것들을 해야 되냐면은 지금 제가 오늘은 요 프린트를 그대로 좀 보여드리는 식으로 가지고 왔어요. 여기에서 보면은 본문에 해당하는 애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프린트에서 지금 육 페이지 같은 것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본문에 제가 덧붙여 놓은 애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이슈라고 되어 있으면서 도급 위탁 또는 이와 유사한 계약을 체결한 이 사람이 실질에 있어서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는지와 같은 것들을 논점의 정리에 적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다 남-, 넣어둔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판단 지표 같은 부분을 보시더라도요, 책 옆에 내가 이 판례를 보면서 사안의 적용 같은 곳에 써야 되는 것들, 그리고 이 판례에 있는 내용을 시험 문제에 등장을 하는 사실관계에 매칭을 한 다음에 정리하기 위해서 최종적으로 적어야 되는 표현, 이런 것들을 제가 여기에다가 적어놨습니다. 이런 부분들은요, 교수님들의 생각으로는 이 판례를 잘 알고 있으면은 사람이면은 다 떠올릴 수 있는 거고 사람이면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지를 못합니다. 빨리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외워야 되는 것은 책에 있는 것이지만 그 외운 것을 통해 가지고서 우리가 사안의 적용 같은 답안에 적어야 되는 것들을 함께 적어놓고 함께 보면서 함께 외워가는 것이 조금 더 빠른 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작업들을 우선적으로는 일 기 때 좀 할 거고요. 그리고 삼 기 때는 추가되는 최신 판례, 그리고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내가 정리를 해가지고서 이 책 안에다가 꾸겨넣고 그것을 시험장에 마지막으로 가져갈지에 대해 가지고서 추가로 보충하는 작업을 가지는 형태로 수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요. 실전이라고 하는 것을 좀 할 거예요. 시험은 약식 시험으로 보고 피드백을 드린다라는 식으로 제가 적어놨는데요. 시험 범위는 조금 좁습니다. 과제 프린트를 한번 봐보실까요? 과제 프린트를 보시게 되면은 케이스 문제로 하나, 둘, 셋, 네 개의 세, 좀 사례를 제가 드렸어요. 제가 이 네 개의 사례 중에서 임의로 선택을 해가지고서 다음 주에 시험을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범위 내에 있는 내용들에 대해 가지고서요, 어떻게 쓰는 것이 풍부하고 아름다운 사안의 적용일지, 그리고 시간에 맞춰 가지고서 배경 이론을 축약한다면은 어느 정도를 줄일 수 있는지와 같은 것들을 좀 고민을 해보신 다음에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시험의 경우에는 저는 오픈 북을 허용합니다. 오픈 북을 허용하는 이유는요, 물론 완전히 외워가지고서 안 보고 쓰는 것이 가장 효과성은 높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 도달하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조금 더 외우면은 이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답안에 대한 기획을 할 줄 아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도 갖춰놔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획과 그리고 사안의 적용을 쓰는 그 응용이라고 하는 능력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능력들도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 기 과정에서는 오픈 북 하시는 것도 상관이 없고요. 중요한 것은 오픈 북을 하는 형태였다라고 하더라도 경험치를 많이 쌓아놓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일 회의 과정을 거치시면서요, 적어도 중요한 노동법의 사례 문제는 다 푸실 수가 있고, 살짝 여기에서 컨닝의 힘을 빌리거나 몇 개의 키워드가 떠오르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쓸 수 있으시면은 어느 정도 성공하셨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내가 공부를 했었을 때는 이 중요한 사례 문제를 응용해서 나오는 최신 판례라던가 조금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을 정도까지 가는 것을 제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한 가지 제가 그 패러다임과 관련해 가지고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서 시작을 할게요. 일기에서의 패러다임을요, 이 둘 중에서 요쪽을 잡아주시기를